자, 이번에 건축물 피난 방화구조 등에 대한 일부 규정 개정안이 입법 예고됐습니다. 사실 저희가 저 화성 쪽에 집을 지어서 이제 준공을 내야 되는데 이게 좀 토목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준공이 한 8개월 늦어졌는데 갑자기 또 다 내려니까 방화문 뭐 갖고 오래서 무슨 소린가 했더니 그 얘기가 이거죠. 자, 국토교통부 건축물의 피난 방화 구조 등에 대한 기준 입법 예고했다. 내용을 보게 되면 건물 화재 시 소방관의 원활한 진입을 위한 소방관 진입창의 의무 설치 기준을 합리화하고 기준에 대한 혼선을 줄이고자 방화 유리창의 용어를 명확히 하고 개정된 용어가 반영되지 않은 방화문, 경계문, 외부 복합 마감재료 등의 용어를 정리하고자 하는 것임. 방화문 용어 정리, 현행 조문 용어의 오류를 정정하다 60 플러스 방화문을 60분 플러스 방화문, 60분 방화문을 60분 방화문으로 수정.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불이 나면 방화문은 60분 동안은 불을 견뎌줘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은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어 소방관이 내부로 진입하는 데 지장이 없는 소방관 진입창 설치를 제외할 수 있도록 예외 조건을 신설한다. 방화유리창 용어의 명확화. 방화유리창 용어의 창틀을 포함되지 않는 개념으로 혼동되는 경우를 방지하고자 방화유리창으로 변경한다. 즉 창틀은 약하게 해놓고 방화유리만 강화시키면 통과됐는데 그럼 이게 의미가 없죠. 창틀이 녹아내리면 방화유리창이 넘어지는데. 그래서 이거는 그거까지 완전히 해라. 이 건축비 상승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칸막이변 경계벽을 외부 단열재를 외부 복합 마감재료로 수정한다 해서 이 법문이 이런 부분의 문제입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탱크, 우리 철갑 안에 있을 때 총알이 못 뚫는 철갑이 있다. 근데 이음새 부분은 약하다. 그럼 빵 맞으면 철갑은 못 뚫는데 철갑이 날아가 버리면 우린 다 드러나죠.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그 부분도 이제는 이 법규 적용으로 다 뒤집어 쓰는 강력한 조문으로 바뀌었다. 이런 얘기, 방화유리창 용어, 방화문 이런 거에 대한 적극적인 표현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건축하시는 분들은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집을 짓고 있는 분들은 원래 설계도면과 준공 설계도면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것들을 도면대로 했는데 이쪽에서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에 맞춰서 조금 더 성적서가 나와야 되고 이런 부분이 좀 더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히 이런 건축물 피난 방화 구조에 대한 얘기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